빰빰빰빰 빠밤 빰. 하온아, 아빠가 왔는데, 아빠인데 너무 기분이 좋아서 하온이 시골집도 잘 왔고 운전하는데, 응? 카시트도 잘 타고 울지도 않고 잠도 잘 자고 하온이가 땡땡땡땡땡땡땡 땡땡땡땡 따라라란. 미안해 하온아, 아빠가 모빌을 못 갖고 왔어. 요거 하나밖에 못 갖고. <laughs> 좋아요. 그래도 하온이 너무 좋아요. 기분이 최고예요. 하온이 기분이 최고예요. 우와, 이하온, 하온아, 우와, 루루루루루루. 기분이 너무 좋아서 아이고, 캬캬 캬캬. 하온아, 이하온, 우리 하온이 뒤집게 하고 싶어요. 우와. 자, 이거 봐. 모빌 보자. 우와. 하온이 3시간 동안 차 탔네. 기특하네. 응? 우와. 잘했어요, 우리 하온이. 기특해요, 하온이. 아이고, 좋아요. 너무 착해요, 하온이. 이복돈이, 복돈이. 아이고, 아이고, 좋아요.